내지와 표지의 연결을 위해 내지 앞뒤 한 장의 바깥쪽 3면을 5에서 7cm 간격으로 선을 그린 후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잘라내고 남은 면을 표지 쪽에 붙여 고정시킬 겁니다. 앞뒤에 선을 그리고 가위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미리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대략적으로 5에서 7mm 정도를 잘라주세요. 바깥쪽 한 장에 한 장만 자르도록 합니다. 한 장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저 부분을 잘라내겠습니다. 앞뒤 모두 동일하게 자르도록 합니다. 뒷면도 마찬가지 잘라내 주세요. 뒷면 3면도 모두 잘라냈습니다. 자른 면에 목공풀을 바르고 표지에 붙이기 위해 키트에 있는 A4 종이를 자른 종이 밑에 끼워 놓고 목공풀을 넓고 고르게 펴바른 후에 위아래 간격을 가운데로 잘 맞추고 표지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풀을 짜고 보드를 이용해 넓게 펴발라주세요. 가장자리 부분까지 꼼꼼히 목공풀을 펴바르도록 합니다. 풀칠을 할 때는 종이 사이에 꼭 여러분에게 동봉된 A4지를 끼워서 사용하도록 합니다.
책등 중앙에 맞추시고 위아래 간격도 잘 맞춰서 책 표지와 내지 첫 장을 붙여주도록 합니다. 폴더를 이용해서 면을 고르게 잘 펴주세요. 반대면도 지금과 같이 동일한 작업을 하도록 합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내지의 겉장과 표지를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일 때는 책등은 붙이지 않습니다. 폴더를 이용해 꼼꼼히 잘 붙여주시고 책등이 떼어져 있는 것을 확인해 주세요. 가장자리는 잘 눌러주시고요. 책등이 떼져 있어야만 다이어리를 넘길 수가 있습니다. 책등이 떼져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 폴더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이제 표지와 내지를 조금 더 단단하게 연결하기 위해서 두 장에 남아있는 연결지를 전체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는 면 전체에 연결지가 붙게 되겠습니다. 먼저 내지 쪽 면에 목공풀을 꼼꼼히 펴발라 주시고요. 반으로 접힌 내지를 중앙을 맞춰서 위아래 중앙을 맞춰 그대로 붙여줍니다. 폴더를 이용해 내지 쪽 면과 연결지를 잘 붙여주세요. 다른 쪽 면도 목공풀을 꼼꼼히 칠해주시고 보드를 이용해 잘 펴바르고 특히 접히는 부분을 목공풀을 충분히 넣어준 후에 잘 펴바른 후 표지를 잘 눌러서 그대로 붙여주도록 합니다. 자, 폴더를 이용해 접히는 부분 잘 눌러주시고요. 표지의 천과 닿는 부분들, 그리고 책등과 책표지 골 부분을 손으로 꼼꼼히 눌러줍니다. 뒷부분도 동일한 작업을 해주세요. 앞뒤 연결을 모두 다 꼼꼼히 잘 붙인 후 책등과 표지 사이를 잘 눌러줍니다. 자, 이제 여러분만의 소중한 하드케이스 다이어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